우리는 쉬어갈 곳이 필요합니다. 바로 여기 안작가의 서재.
살인자의 기억법. 김영하.
가벼운 접촉사고가 발단이었다. 삼거리였고 놈의 지프가 내 앞에 있었다. 요즘은 맹목이 일상이다. 알츠하이머 때문이겠지. 나는 순간적으로 정차해 있는 놈의 차를 보지 못하고 그대로 추돌하고 말았다. 사냥용으로 개조한 지프였다. 차 지붕에 서치라이트를 단 것도 모자라 범퍼 위에 안개등을 세 개나 더 달았다. 이런 차들은 트렁크도 물청소가 가능하도록 개조한다. 배터리도 두 개쯤 더 달고 사냥 시즌이 되면 이런 놈들이 마을의 뒷산으로 몰려든다. 나는 차에서 내려 지프로 다가갔다. 그는 내리지 않고 있었다. 창문도 닫혀 있었다. 나는 창문을 노크하듯 똑똑 두들겼다. 이보시오, 좀 내려보시오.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그냥 가라고 손짓을 했다. 이상했다. 적어도 뒷범퍼는 한번 봐야 할 것 아닌가. 내가 꼼짝 않고 서 있자 결국 그가 내렸다. 삼십 대 초반의 작지만 다부진 체격의 그는 건성으로 뒷범퍼를 살피더니 괜찮다고 했다. 괜찮지 않았다. 범퍼는 움푹 들어가 있었다. 그냥 가세요, 어르신. 원래 찌그러져 있던 거예요. 괜찮습니다. 그래도 혹시 모르니 연락처나 교환합시다. 나중에 괜히 뒷말 나오지 않게.
나는 내 연락처를 건넸다. 그는 받지 않으려 했다. 필요 없습니다. 감정이 실리지 않은 저온의 음성이었다. 아, 이 동네 사시오? 놈은 대답하지 않았다. 대신 처음으로 내 눈을 똑바로 쳐다봤다. 뱀의 눈이었다. 차갑고 냉혹했다. 나는 확신한다. 그때 우리 둘은 서로를 알아보았다. 그는 메모지에 이름과 연락처를 또박또박 적었다. 어린애 글씨 같았다. 이름은 박주태였다. 다시 한번 피해 정도를 살피기 위해 나는 지프 뒤로 돌아갔다. 그때 나는 보았다. 트렁크에서 점점이 떨어지는 핏방울을. 또한 나는 느꼈다. 뚝뚝 듣는 핏방울을 바라보는 나를 주시하는 그의 시선을. 사냥용 지프에서 핏물이 떨어지면 사람들은 죽은 노루라도 실려있을 거라고 생각한다. 나는 그 안에 시체가 있다고 가정하고 시작한다. 그쪽이 안전하다. 에, 누구였더라? 스페인, 아니 아르헨티나 작가였나? 이젠 작가 이름 따윈 잘 기억나지 않는다. 하여간 누군가의 소설에 이런 얘기가 나온다. 노 작가가 강변을 산책하다가 한 젊은이를 만나 벤치에서 이야기를 나눈다. 나중에야 깨닫는다. 강변에서 만난 그 젊은이는 바로 자신이었음을. 만약 젊었을 때의 나를 그렇게 만나게 된다면 알아볼 수 있을까? 은희 엄마가 내 마지막 제물이었다. 그녀를 땅에 묻고 돌아오던 길에 차가 나무를 들이받고 전복됐다. 경찰은 내가 과속을 하다 커브길에서 중심을 잃었다고 말했다. 두 번의 뇌수술을 받았다. 처음에는 약기운 탓이라 생각했다. 병실에 누워있는데 마음이 한없이 평안하여 기이했다.
전에는 사람들이 떠드는 소리만 들어도 참을 수 없을 정도로 짜증을 느꼈었다. 음식을 주문하는 소리, 애들이 웃는 소리, 여자들이 조잘대는 소리 다 싫었다. 그런데 갑자기 찾아온 평화. 끝없이 들끓기만 하던 마음이 정상인 줄만 알았다. 아니었다. 갑자기 귀가 멀어버린 사람처럼 나는 마음에 찾아온 이 돌연한 정적과 평온에 익숙해져야만 했다. 사고 때의 충격 때문이든 의사의 메시지 때문이든 내 뇌에서 뭔가가 일어났던 것이다. 단어들이 점점 사라진다. 내 머리는 해삼처럼 변해간다. 구멍이 뚫린다. 미끌거린다. 모든 것이 빠져나간다. 아침이면 신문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는다. 다 읽고 나면 읽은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잊어버린 것 같은 기분이 든다. 그래도 읽는다. 문장을 읽을 때마다 필수적인 부품이 몇 개 부족한 기계를 억지로 조립하는 기분이다. 나는 오랫동안 은희 엄마를 노렸다. 그녀는 내가 다니던 문화센터에서 사물을 보고 있었다. 종아리가 예뻤다. 시와 문장 때문인지 마음이 나약해지는 것만 같았다. 반성과 반추도 충동을 억누르는 것 같았다. 나는 나약해지고 싶지도 내 안에 들끓는 충동을 억누르고 싶지도 않았다. 어둡고 깊은 동굴로 떠밀려 들어가는 기분이었다. 그래서 나는 아직도 내가 알던 나인지를 알아보고 싶어졌다. 눈을 뜨니 바로 눈앞에 은희 엄마가 있었다. 우연은 불운의 시작일 때가 많지. 그래서 죽였다. 그런데 힘이 많이 들었다. 실망스러웠다.
아무 쾌감 없는 살인. 그때 이미 나에게 뭔가가 일어나고 있었던 건지도 모른다. 두 번의 뇌수술은 그것을 돌이킬 수 없게 만들었을 뿐. 아침에 신문에서 연쇄살인이 또 일어나 지역사회가 충격에 빠졌다는 기사를 보았다. 언제 연쇄살인이 있었다는 거지? 이상해서 노트를 뒤져보니 이전에 발생한 세 건의 살인사건을 정리해 놓은 기록이 있었다. 요즘 들어 더 자주 깜빡깜빡한다. 적어놓지 않은 것은 모래처럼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 버린다. 나는 네 번째 살인의 보도 내용을 노트에 적었다. 스물다섯 살의 여성이 농로에서 죽은 채로 발견되었다. 팔과 다리에 묶인 흔적이 있었고 옷은 입고 있지 않았다. 이번에도 납치해서 죽인 후 시체만 농로에 유기한 것이다. 박주태라는 놈으로부터는 연락이 오지 않았다. 그런데 몇 번이나 내 눈에 띄었다. 우연이라기엔 너무 잦다. 보고도 못 알아본 적도 있었을 것이다. 놈은 늑대처럼 내 집 주변을 맴돌며 내 동정을 감시하고 있다. 말을 걸기 위해 다가가면 놈은 어느새 모습을 감추곤 한다. 놈은 혹시 은희를 노리고 있는 것일까? 죽인 사람보다 참고 살려둔 사람이 더 많다. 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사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나? 아버지가 입버릇처럼 하던 말이다. 동의한다. 아침에 은희를 알아보지 못했던 모양이다. 지금은 알아본다. 다행이다. 의사 말로는 은희도 곧 기억에서 사라질 것이라고 했다. 아이 때 모습만 남을 거니까요. 누군지도 모르는 존재를 지킬 수는 없다. 나는 은희의 사진으로 펜던트를 만들어 목에 걸었다.
아무리 그러셔도 소용없을 겁니다. 가까운 기억부터 사라지거든요.
의사가 말했다. 제발 우리 딸만은 살려주세요. 은희 엄마는 울며 사정했었다. 알았어. 그건 걱정하지 마. 지금까지는 약속을 지켰다. 나는 빈말을 일삼는 놈들을 싫어했다. 그래서 그런 사람이 되지 않으려 노력해왔다. 지금부터가 문제다. 잊지 않기 위해 여기 다시 쓴다. 은희가 죽도록 내버려 두어서는 안 된다. 문화센터에 다닐 때 강사가 미당의 시를 가지고 수업을 했다. 신부라는 시였다. 첫날 밤 뒷간에 가는 신랑의 옷이 문고리에 걸렸는데 신랑은 신부가 음탕해서 그러는 줄 알고 달아났다가 사십 년인가 오십 년 후에 우연히 그곳을 지나다 들러보니 신부가 첫날 밤 모습 그대로 앉아있더라는. 그래서 툭 건드렸더니 재가 되어 폭삭 내려앉더라는 얘기. 강사부터 수강생들까지 정말 아름다운 시라며 난리를 피웠었다. 나는 그 시를 첫날 밤에 신부를 살해하고 도주한 신랑 이야기로 읽었다. 젊은 남자와 젊은 여자, 그리고 시체, 그걸 어떻게 달리 읽겠는가? 나의 이름은 김병수. 올해 이른이 되었다. 죽음은 두렵지 않다. 망각도 막을 수 없다. 모든 것을 잊어버린 나는 지금의 내가 아닐 것이다. 지금의 나를 기억하지 못한다면 내세가 있다 한들 그게 어떻게 나일 수 있으랴. 그러므로 상관하지 않는다. 요즘 내가 마음에 두는 것은 딱 하나뿐이다. 은희가 살해되는 것을 막아야 한다. 내 모든 기억이 사라지기 전에 이 생의 업, 그리고 연.
내 집은 산기슭에 길로부터 약간 돌아앉은 듯이 자리를 잡고 있어서 산으로 올라가는 사람들의 눈에는 잘 띄지 않는다. 내려오는 이들은 올라가는 이들보다는 쉽게 발견한다. 위에 큰 절이 하나 있어서 어떤 이들은 암자나 요사체로 오인하기도 한다. 백 미터쯤 아래로 내려가면 드문드문 인가가 나타난다. 동네 사람들이 살구나무집이라고 부르는 집에 치매 부부가 살았었다. 처음에는 남편이 치매였는데 아내도 얼마 지나지 않아 같은 판정을 받았다. 남들이 보기엔 어떨지 몰라도 부부는 잘 지냈다. 길에서 마주치면 늘 두 손을 모아 공손히 인사를 하곤 했었다. 나를 누구라고 생각했던 걸까? 그들의 시기는 처음에는 천구백구십 년대쯤으로 되돌아갔지만 말년에는 천구백칠십 년대까지 거슬러 올라갔다. 말 한마디 잘못하면 잡혀가 경을 치던 시대로, 긴급조치와 막걸리 보안법의 시대로 말이다. 그러니 낯선 사람을 만나면 늘 경계하고 조심했다. 그들에게는 마을 사람 모두가 낯선 사람이었고 늘 왜 이렇게 낯선 사람들이 자기들 집 주변에 끊임없이 출몰하는지를 이상하게 여겼다. 그러다 결국은 부부가 서로를 못 알아보는 지경이 되었다. 그쯤에야 아들이 나타나 노부부를 요양원으로 모셨다. 집 앞을 지나다 우연히 그 광경을 보게 되었는데 부부는 무릎을 꿇고 아들에게 제발 살려달라고, 우리는 절대 빨갱이가 아니라고 애원하고 있었다. 양복을 입고 나타나 자기들을 데려가는 아들을 중앙정보부 요원쯤으로 생각하는 듯했다. 서로를 못 알아보던 부부가 그때는 한뜻이 되어 살려달라고 빌었다. 화를 내다가 울다가를 반복하는 아들을 대신해 마을 사람들이 노부부를 차에 밀어 태웠다. 그들이 나의 미래였다.
은희는 나더러 자꾸 왜라고 묻는다. 왜 그러느냐? 왜 기억을 못하느냐? 왜 노력을 안 하느냐? 은희 눈으로 볼 때 나는 이상한 겉투성인 모양이다. 때로는 내가 일부러 자기를 골탕 먹이기 위해 그런다고 생각하는 것 같다. 내가 저를 어떻게 대하는지 보려고 일부러 아는 것도 모르는 척 하는 것 같단다. 그러는 내가 너무 태연하단다. 은희가 방문을 걸어 잠그고 훌쩍이는 것을 한다. 어제는 친구와 통화하는 것을 들었다. 미치겠다고 했다. 같은 사람이 아니야. 은희는 친구에게 말했다. 오늘이 다르고 내일이 다르다고 했다. 조금 전이 다르고 방금이 다르고 잠시 후가 다르다고 했다. 한 이야기를 또 하고 또 한다고 했다. 어떤 때는 조금 전의 일도 기억하지 못하는 명백한 치매 같다가도 어떨 때는 너무너무 멀쩡한 사람처럼 보인다고 했다. 내가 알던 아빠가 아니야. 너무 힘들어. 아버지가 나의 창세기다. 술만 마시면 어머니와 영숙이를 두들겨 패는 아버지를 내가 베개로 눌러 죽였다. 그러는 동안 어머니는 아버지의 몸을, 영숙이는 다리를 누르고 있었다. 영숙이 나이 고작 열셋이었다. 옆구리가 터진 베개에서 왕겨가 쏟아져 나왔다. 영숙이는 그걸 쓸어 담고 엄마는 멍한 얼굴로 베개를 꿰맸다. 내 나이 열여섯 살의 일이었다. 육이오 직후에는 죽음이 흔했다. 자기 집에서 자다가 죽은 남자에게 아무도 관심이 없었다. 순경 한 명 와보지 않았다. 바로 마당에 천막을 치고 조문객을 받았다. 나는 열다섯 살에 쌀가마를 졌다. 고향에선 사내가 쌀가마를 질 수 있는 나이가 되면 아버지라도 손을 못 댔다. 어머니와 여동생은 아버지에게 계속 맞았다. 어머니와 여동생의 옷을 모두 벗겨 엄동설한에 내쫓기도 했다. 죽이는 게 최선이었다. 다만 후회가 되는 것은 혼자 할 수도 있었던 일에 어머니와 여동생을 연루시켰던 것뿐이다.
전쟁에서 살아남은 아버지는 늘 악몽을 꿨다. 잠꼬대도 심했다. 죽는 순간에도 아마 나쁜 꿈을 꾸고 있다고 생각했을 것이다. 쓰인 모든 글들 가운데서 나는 피로 쓴 것만을 사랑한다. 피로 써라. 그러면 너는 피가 곧 정신이라는 것을 경험하게 되리라. 타인의 피를 이해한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다. 나는 책 읽는 게으름뱅이들을 증오한다. 니체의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에 나오는 말이다. 열여섯 살에 시작해서 마흔다섯까지 계속했다. 사일구와 오일육을 겪었다. 박정희가 시월 유신을 선포하고 종신독재를 꿈꿨다. 육영수가 총에 맞아 죽었다. 지미 카터가 와서 박정희더러 독재 좀 그만하라고 하고는 팬티만 입고 조깅을 했다. 박정희도 암살당했다. 김대중이 일본에서 납치되었다가 구사일생으로 살아나고 김영삼은 국회에서 제명됐다. 계엄군이 광주를 포위하고 사람들을 때려 죽이고 총으로 쏘아 죽였다. 그러나 나는 오직 살인만 생각했다. 이 세상과 혼자만의 전쟁을 벌이고 있었다. 죽이고 달아나서 숨었다. 다시 죽이고 달아나서 숨었다. 그때는 디엔에이 검사도 폐쇄회로 티비도 없던 시절이었다. 연쇄살인이라는 용어조차 생경했다. 수십 명의 거동수상자와 정신병자가 용의자로 지목돼 경찰서에 끌려가 고문을 당했다. 몇몇은 허위 자백까지 했다. 경찰서들끼리는 서로 협조를 하지 않아 다른 지역에서 사건이 벌어지면 별개의 사건이라고 생각했다. 경찰 수천 명이 짝대기를 들고 엠원 야산만 쑤시고 다녔다. 그게 수사였다.
<laughs> 좋은 시절이었다. 마지막으로 살인을 하던 해에 나는 마흔다섯이었다. 문득 짚어보니 베개에 숨이 막혀 죽던 때의 아버지 나이 마흔다섯이었네. 이상한 우연이다. 허, 이것도 적어둔다. 나는 악마인가? 나는 악마인가? 아니면 초인인가? 혹은 그 둘 다인가?